대한씨름협회가 주최하고 충북씨름협회와 증평군체육회, 증평군씨름협회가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하는 제이십삼 회 증평인삼배 전국장사씨름대회가 팔십사 일 증평종합스포츠센터에서 열립니다. 이번 대회는 전국 초중고대학부, 일반부 및 여자부 총 백이십삼 팀 구백팔십칠 명의 선수가 참가합니다. 초중고대학부 및 실업팀별 개인전과 단체전으로 나눠 펼쳐지며 소속 학교와 지역을 대표해 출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예정입니다. 구 일 열네 시 고등부 개인전 및 단체전 결승전을 시작으로 십 일 열네 시에 진행되는 개회식 및 대학부 단체전 준결승부터 결승전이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채널을 통해 중계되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대회 전 경기 시청도 가능합니다. 문화체육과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가 장기화되며 이 년간 대회가 취소됐으나 전국 각지에서 대회 개최를 위해 노력해주신 관계자 분들 덕분에 이번 대회를 개최할 수 있어 다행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